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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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아, 토도 토도.
도둑?
응.
도둑이 어딨어?
어디?
도둑을 잡을 거예요?
토도 어디서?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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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왕가다.
도망가자.
왕가다.
경찰차 온다. 빨리빨리 도망가.
강.
사고 났어요. 견인차 어딨어요, 견인차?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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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견인차 얼른 자동차를 병원으로 데려가 주세요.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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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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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병원이 어딨어, 우진아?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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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톡탁이에요.
거기 병원이에요? 여기는 소방서인데요? 병원 여기 있어요.
아니요, 이거 언영이잖아.
아, 이거 구급차인데. 구급차인데.
이거 음모차는
응.
미우다 뜻해.
음.
어, 음, 아, 나, 나, 나,
왜? 여기 있죠?
미용 미용.
<laughs>
아, 저는 집 어디요? 어, 안타 집이 여기. 집 여기.
경, 경찰 아저씨 집 거기야?
한 살. 아니, 한, 한, 한 살 십오 있어.
거기 있어?
한 살 십, 아, 아직도.
여기 있잖아. 경찰 아저씨 집.
응.
어, 맞아. 거기다.
허인다 집. 허인다 침집님.
응?
허인다 집.
누구지?
허연, 허연, 허연치, 허인다 집.
견인차 집?
응.
견인차 집은 어디로 할까?
여기.
거기는 뭔데?
딱딱이에요.
도착했어요.
근데
어린이집 버스!
이거 이거는
승용차는 집 어디로 할지? 빵집으로 할까? 그래.
이거는
스포츠카는 집을 어디로 하지? 거기로 할 거야? 어린이집 버스는? 학교 가야지. 어린이집 가야지. 어린이집 어딨어? 어, 어딨지? 헉, 거기 있네. <laughs>
또 치요 또 응.
또? 됐습니다. 완성!
잠깐만.